175쪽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 무슨 말인가 한번 볼까요? 자, 뭐 이런 건 쫄 필요 없이 연립 2차 방정식이니까 2차 방정식이 연립, 그러니까 두 개란 얘기죠. 근데 미지수도 두 개다. 그렇게 이렇게 미지수가 x, y 두 개고요. 식도 두 개다. 이렇게 연립해서 푸시오, 푸시, 푸시 이런 말인 거죠. 그러면 이렇게 풀이 방법을 봐봤자 문제 풀 때 직접 풀어봐야지 도움이 되지. 아, 야, 한번 풀어줄까? 아, 오케이. 자, 그럼 봅시다. 그럼 어떻게 푸느냐? 요렇게 식이 두 개 있죠. XY 구하란 말이에요. 식 둘 다 만족시키는 값이죠. <clears throat> 자, 어떻게 하느냐? 잘 봐. 그럼 이때는 X와 Y의 관계, XY의 관계를 찾아야 됩니다. XY의 관계식 1차로 됐는. 요 딱 있죠, 그지? 그럼 요거 y는 x 더하기 1과 같다잖아, 그죠? 이항하면. 그럼 요 y 대신에 얘를 넣어서 대입해서 전개를 하는 거죠. 그럼 2x제곱이니까 2로 나누면, 그래서 x 더하기 4, x 마이너스 3 하면 되겠죠. 그럼 x가 4거나 또는 마이너스 4거나 3이겠죠. 그럼 x가 마이너스 4면, 그렇지, 요 마이너스 4 들어가면 마이너스 3이 될 테고, x가 3 들어가면 4가 될 테고, 요렇게 두 쌍이 존재한다. 이렇게. 어떤 식을 보든지 XY 사이에 관계가 주어져야 됩니다. XY 사이의 관계를 보는 겁니다. 자, 여기는 봐봐. 자, XY 관계가 없죠. XY 1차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빼볼까? 왜냐하면 x제곱, y제곱 계수가 같으니까 빼면 마이너스 4xy가 마이너스 8, xy가 2다. 얘는 별로 도움이 안 되죠. 왜냐하면 y는 x분의 2라고 해서 여기에 대입해서 계산을 하면 너무 복잡하잖아. 그지? 그래서 xy의 관계, y는 삐리리 x 삐리리 뭐 이런 거, 즉 y는 ax 더하기 b 이런 형태의 xy의 1차 관계가 나오려면, 그렇지, 위의 식의 인수분해가 되네요. 2x-y x-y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가 있죠.
그지? 그럼 여기 0 돼야 되니까 2x 빼기 y가 0이거나 x 빼기 y가 0이거나, 그래서 y가 2x거나 y가 x거나. 자, y가 2x라니까 위에 넣으면 안 되죠. 밑에 넣어야 되겠죠. 그러면 2x제곱 2x제곱 4x제곱이 8, x제곱은 1, x가 1이거나 마이너스 1. 그러면 y는 x가 1이면 2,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2. 요렇게 두 쌍이 있고요. 대입 2x제곱 x제곱 x제곱이 8. 그럼 x제곱이 4니까 2죠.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겠죠. Y는 x가 루트 2면 y도 똑같죠. 요렇게 네 쌍이 있다. 자, 핵심은 뭐라고? X, XY의 1차 관계가 나오도록 식을 만드는 겁니다. 식을 잘 관찰하고 난 다음에 풀어야 돼요. 자, 이번에, 자, 얘가 이제 별표, 요런 유형이 좀 어렵습니다. 자, 이를 방식을 구하시오. 인수분해도 안 돼. 그죠? 자, 그런 경우에, 자, 이런 경우 별표. 자, 어떻게 하냐면, XY 사이에 1차 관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지? 인수분해를 하든지, 뭐를, 식을, 주물딱주물딱 할 게 없어요. 자, 그런 경우, 어떻게 하느냐? 자, 잘 관찰합니다. 잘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여기는 x 더하기 y, xy. 여기도 2 묶어내면 x 더하기 y, xy가 보이죠. 오케이? 식을 관찰했을 때 x 더하기 y와 xy가 보인다. 그러면 자, 뭘 생각할 수 있냐면, 그렇지, xy를, 자, 이 재밌대. 완전 새롭다. 한번 볼래? xy를 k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으로 보는 거야. 두 근. 두 근. 그러면 x 더하기 y라는 것은 두 근의 합. X 곱하기 y는 두 근의 곱이 될 거 아니야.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이해가니? 자, XY를 어떻게 보냐면 XY를 두 근이라고 보는 거예요. 두 근. 임의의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 두 근, 아, 괜찮지 않네. 두 근이라고 보니까 야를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 있을 거 아니야. 두 근의 합을 A라 그러고요. 두 근의 곱을 B라고 해보자고. 오케이? 아까 요 K제곱 했는 거는 K, 예. 어떤 상수가 있을 테고, 그죠? 야의 두 근이라고 보자고요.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보자고. 자, 그러면 어떻게 두 근의 합은 A가 될 테고, 두 근의 곱은 B가 되겠죠. 두 근의 합은 2A고요. 두 근의 곱은 5B가 되겠죠. 44. 그래서 잘 한번 봐요. 야는 풀이 방법을 외워야 됩니다. 잘 관찰하고 위에 2 곱해야 되죠. 2A, 4B, 마이너스 10. 그러면 빼면 9B가 54. 오케이. B는 9, 6, 54. B가 6이에요. 그러면 A는 얼마가 돼요? 6, 2, 12, 7이 되죠. 자, 그럼 이게 뭐냐면 야가 7이고 야가 6이란 얘기잖아. 자, 두 근의 합이 7이 되고 두 근의 곱이 6이 되는 2차 방정식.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K제곱 마이너스 7K 플러스 6은 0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야. 요 앞에 계수를 쓸 필요 없죠. 1이라고 하는 게 편하지. 왜냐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만. 자, 그러면 야 요렇게 되겠지, 그지? 두 근의 합이 7이고 두 근의 곱이 6이고. 그럼 야를 뭐 할 수 있다? 그렇지. 인수분해해서 뭘 할 수 있다? 그렇지. 두 근을 구해버리는 거야. 그럼 x가 1, y가 6이 되거나 아니면 반대로 x가 6, y가 1이 되는 거죠. 이해가나요? 자, 그냥 풀라면 너무 복잡해서 풀기도 힘들고 풀리지도 않아. 얘들아, 방정식은 풀 수 없는 방정식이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가 이 고등학교 과정이니까 그렇지. 예. 방정식은 훨씬 풀 수 있는 것보다 풀 수 없는 게 훨씬 더 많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봐봐. 방정식을 풀어서 요 xy 값을 구하는 거잖아. 근데 가만히 잘 관찰을 해보니까 xy, x 더하기 y, xy, x 더하기 y, xy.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xy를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래서 두 근의 합을 A, 두 근의 곱을 B라고 두자. 두 근의 합을 A, 두 근의 곱을 B라고 두자. 그러면 요런 연립방정식을 구할 수 있고, 야를 통해서 AB를 구할 수 있고, AB는 결국 두 근의 합과 곱이었으니까 결국 요런 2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고, 야를 인수분해해서 두 근을 아예 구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야가 x고 y거나 아니면 y고 x거나 하겠죠. 왜냐하면 두 근이 xy였기 때문에. 2차 방정식을 푸시오 했을 때 식을 가만히 살펴보시고 xy 관계가 뻔히 나와 있다. 그죠? 3x 빼기 2. 그러면 y에다가 3x 빼기 2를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xy에 대한 1차식이 이렇게 뻔히 나와 있잖아요. 그럼 y에 대입을 해서 푸시면 됩니다. 2x제곱 마이너스 8x. 어렵지 않죠, 전혀. 그러면 2x제곱 될 테고요. 마이너스 14x. 얘는 x 빼기 1, x 빼기 6. 그죠? 그럼 x가 1이거나 x가 6이 될 테고요. 그럼 x가 1이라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 X가 6이면 y는 2. 요렇게 두 쌍이 근이 되는 거야. xy에 대한 1차식이 딱 주어지면 뭐 아무것도 아니죠. Xy에 대한 1차식이 주어지면 문제는 아주 쉽다. 근데 문제는 이제 xy에 대한 1차식이 주어지는 게 아니고 xy에 대한 2차식 뭐 이런 게 나오기 시작하면 좀 어려워집니다. 자, 그때는 식을 잘 관찰해야 돼요. 자, 식을 관찰할 때 첫 번째 생각은 뭐라고? xy에 대한 1차식으로 나타나는 관계. 자, 여기에 인수분해가 가능한 거죠. 요래 될 테네요. 그럼 x가 마이너스 y거나 x가 y거나, 그러면 저 4x제곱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x제곱이고 x가 3이거나 마이너스 3. 그럼 y는 부호 반대네. 마이너스 3이거나 3. 요렇게. 자, xy 같다. 대입이죠. 4x제곱 x제곱 빼기 2x제곱은 9. 3이죠. 그럼 넘어가면 3. 플러스 마이너스 3. 똑같네. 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구나. 그지? 그럼 y도 똑같이 요렇게. xy에 대한 1차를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x제곱 없애도 식이 안 돼. 근데 기역이 뭐가 되지? 그렇죠. 인수분해가 되죠. 요렇게. 그럼 x가 2y거나 x가 마이너스 y거나. 그럼 x, 2y를 대입. 4y제곱. 그럼 6y제곱. y제곱은 1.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럼 x는 2 마이너스 2. Y 대신에 마이너스 x. 그럼 2x제곱 x제곱 3x제곱. X제곱은 3, 2, 6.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그럼 y는 오케이. X, Y 사이의 1차식의 관계를 찾는다. 마찬가지입니다. 위에 게 인수분해 될 테고 위에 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계산이 좀 편하냐 복잡하냐 뭐 이런 형태의 문제입니다. 자, 요런 게 어려웠죠. 그죠? 요런 게 어려웠어요. 자, xy에 대한 1차식이 주어져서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3에서 여기에 대입해서 풀어도 됩니다. 플러스 3x는 2. 그럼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요. X는 1이거나 2겠죠. 그럼 y는 2거나 1. 이렇게 해도 돼요. 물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또 어떻게 할 수도 있었죠? X 더하기 y가 있고 xy 곱이 있으니까 x와 y를 임의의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자, 두 근의 합이 3이니까 k제곱 마이너스 3k, 두 근의 곱이 2니까 더하기 2는 0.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xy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k 빼기 1, k 빼기 2고 그 두 근은 뭐냐면 1이거나 2란 말이야. 그럼 야가 x가 y거나 x고 y거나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물론 요렇게 풀어도 되지만, 자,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식을 잘 관찰했을 때 이렇게 x 더하기 y, xy가 보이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 오히려 거꾸로 푸는 게 훨씬 더 낫다. 왜냐? 야는 y는 x분의 15를 넣어서 대입하려면 뭔가 찝찝하잖아. 하지만 이 x 더하기 y가 보이지? X제곱 y제곱인데요. 이렇게 하면 안 된대. 왜? X 더하기 y제곱에 마이너스 2xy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xy가 15니까 x 더하기 y의 제곱은 30 넘어가면 4죠. 4 되니? 예. 그러면 x 더하기 y는 2거나 마이너스 2겠죠. 자, 그럼 두 근의 합이 2인 경우에는 x 또 x 쓰면 헷갈리겠죠. x라고 쓰지 말고 k라고 합시다. K제곱 두 근의 합이 2, 그럼 마이너스 2k제곱 두 근의 곱이 15. 요 경우에는 k제곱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니까 2k 더하기 15. 그래서 야가 인수분해 되네. k 마이너스 5, k 플러스 여기서는 거기서 봐. 인수분해가 <clears throat> 안 되나요? 뭐 계산이 15, 30. 계산이 틀렸네요. 계산이 틀렸네. 계산이 틀려서 요 15니까 마이너스 30 넘어가면 64다. 그죠? 64. 그래서 8이거나 마이너스 8이다. 그지? 그럼 k제곱 마이너스 8k 더하기 15는 0. K제곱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8이니까 8k 더하기 15는 0. 3, 5, 15, k 빼기 3, k 빼기 5. 그러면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은 3이거나 5란 얘기잖아. 근데 이 두 근이 뭔데? 그렇죠. x, y, x와 y가 두 근이잖아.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지금 이해가나요? 두 근의 합이 8이었고요. 두 근의 곱이 15라고 생각을 한 거잖아. 그럼 두 근이 xy잖아. xy. 내가 구하는 값이기도 하고. 그럼 x가 3이면 y가 5가 될 테고 x가 5면 y가 3이 되겠죠. 자, 여기서도 K 더하기 3, K 더하기 5가 되겠죠. 그럼 두 근이 마이너스 3이거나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럼 이거 둘 중에 x, y가 있는 거야. 이렇게 네 쌍이 있을 때 x, y 근이 될 수 있다. 자, 밑에 마찬가지입니다. 자, 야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를 생각해서 넣어서 계산해 봐도 됩니다. 오케이? 굳이 뭐. 자, 여기는 봐봐. xy에 대한 1차식도 없고, 그죠? 인수분해 할 수도 없고, 그죠? 그러면 x 더하기 y, xy가 보이잖아. 2번 풀어줄까요? 자, 그럼 요게 x 더하기 y 제곱에 마이너스 2xy, x 더하기 y, 요게 x 더하기 y 제곱에 마이너스 xy 하면 되겠죠. 그럼 식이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x 더하기 y를 a라 하는 거죠. 두 근의 합이 a입니다. 두 근의 곱은 b고요. 자, 야를 구해서 ab 값을 구하는 거지. 자, 214번, 2번은 조금 어렵다, 그죠? 왜냐면 이렇게 x 더하기 y, xy를 해도 여기에 또 이렇게 나오네, 그죠? 자, 야를 한번 풀어볼까요? 야를 이제 풀어봅시다. 그래서 a와 b의 값을 구하면 끝나는 거잖아. A와 b. A는 두 근의 합이 A였고 B는 두 근의 곱이 B였기 때문에. 근데 내가 구하는 건 XY잖아요. 자, 여기서 계산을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자, AB에 대한 1차식은 안 보이고 인수분해도 안 되는데 빼봐, 빼. 그럼 A제곱 없어지지? 그럼 마이너스 B 더하기 A가 1. 그럼 A는 B 더하기 1. 요런 식이 생기잖아요. 오케이? 이거 대입해 볼까요? B제곱 2B 더하기 1. 그러면 B제곱 더하기 B는 0. 그럼 B, B 더하기 1은 0. 그럼 B가 0이거나 마이너스 1. B가 0이다. 그러면 A는 1. B가 마이너스 1이다. A는 0. 되죠. 그럼 요 경우에 어떤 방정식을 세울 수 있냐? K제곱 두 근의 합이 1인 거죠. A가 1이니까 두 근의 합이 1. 마이너스 K 두 근의 곱은 0. 그지?
또 요 경우에는 어떤 2차 방정식을 세울 수 있죠? K제곱 두 근의 합이 A인데 0, 두 근의 곱이 B인데 1. 이런 2차 방정식을 세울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K가 0이거나 1이고, 그러면 X가 0이고 1이고 Y가 1이고 0이고, 여기서 K가 1이거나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러면 X가 1일 때 Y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 1, 이렇게 네 상이 존재할 수 있는 거죠. 214번에 2번, 214번에 2번은 방정식 푸는 게 좀 어렵습니다. 잘 모르는 분은, 잘 이해 안 되면 다시 한번 더 풀어봐. 풀어보고 아니면 설명을 다시 듣고.